쓴 것 같은데 체임질 더 야무쳐야 돼 원래는. 그럼 빠져요. 자, 마수가 될라나? 문어 같은데. 오케이. 우유씨. 자, 이제 반응을 할텐가 봅시다. 그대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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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것도 하지 마. 그대로 올려. 수심이 깊다. 올라온다, 올라온다, 올라온다. 문어다, 문어다. 오케이. 어유, 사이즈 좋다. 오, 사이즈 좋다. 키로 나가건데 한번 재봅시다. 자, 첫 키로 봅시다. 자, 1. 이건 잡아봐요. 자, 봅시다. 자, 첫 키로 축하합니다. 오, 시작이가. <laughs> 자, 축하합니다. 자, 한 마리 더 올라옵니다. 아따, 파울 많이 넣으시네. 그대로. 챔질 더 세게 해야 됩니다, 다들. 생각보다 수심 많이 깊어요. 자, 그대로. 그대로. 자, 봅시다. 들어보이소. 아이고, 축하합니다. 손으로 올리고 난리나 난리나. 자, 더블 히트. 그 문어 4개, 다리 4개 주고 가라. <laughs> 안 나가겠다. 자, 올라옵니다. 자, 마수들. 아이고, 이건 사이즈 손으로 올린 것보다 작네. <laughs> 자, 봅시다. 축하합니다. 보다 바보. 어? 올라오면 문어가 바보라. 살림 한 세 번을 살려주더만은. 자, 박사님 가요. 과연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. 자, 상당히 무거운데. 응. 오케이. 오케이. 이 문어 바보라 바보. <laughs> 자, 이 문어 바보. 자, 앞에도 히트. 자, 무겁다고? 원래하고 막 영상을 못 찍었다. 축하합니다. 야, 이것도 키로 나가건데 한번 재볼까? 아니다, 있어. 자, 딱 920 나가네. 자, 축하합니다. 감긴다고? 어, 감기면 사이즈 좋은데. 우와, 크다. 우와, 크다, 크다, 크다. 오케이. 자, 봅시다. 키로 한번 재보자. 오케이, 좋았어. 아이고, 축하합니다. 봅시다. 잠깐, 잠깐.
역광이 잘 안 보인다. 에이, 달라붙어. 자, 들어보시죠. 오케이, 1.8kg. 어? 희한하게 안 빠져. 아, 박사장님.
찼어요.
자, 박사 또 문문문어가 한 마리 올라오긴가 봐 또. 와, 희한하네. 희한하게 희한하게 운영하는데 희한하게 올라와.
5kg다, 5kg. 에헤이.
아, 참 희한하네. 자, 들어보이소. 희한한 눈 달리지? 눈이 없는데.